안녕하세요. 해월신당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음력 칠월에 들어있는 어, 단체 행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영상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칠월 칠석이 있고요. 그리고 칠월 십오일 백중이란 날이 있습니다. 어, 항상 이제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백중에 어, 단체로 조상님들 천도, 예, 이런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칠석을 하기도 했어요. 어, 작년까지는 한 이, 삼 년 정도는 칠성 행사를 했습니다. 왜 건강 안 좋으신 분들, 어, 그리고 가족의 건강과 어, 복을 받고 싶고, 그리고 수명을 잇고 싶고, 음, 어떤 이제 수명장수의 발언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칠성 행사를 했었는데, 어, 다시금 올해는요, 어, 백중 단체 진오귀 굿을 하려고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을 받아들이면 제가 너무 이제 감당하기가 버겁더라고요. 이게 뭐 몸에 뭐 어떤 직위를 받아서 버거운 것이 아니라 어, 워낙에 책임감 때문에 <laughs> 예, 촛불 발언 계속 해드리고요. 예, 산천 다니면서 또 촉혀드리고요. 기도를 계속 돌면서 행사 당일 그리고 행사 이후까지 어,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는 큰 행사다 보니까 어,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인원은 삼십 가중입니다. 네. 어, 구체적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요. 한 집당, 네, 상 하나씩 이렇게 개별적으로 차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 계시잖아요. 조상님들의 옷을 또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바리공주 말미 받아서 길배까지 이제 열어드릴 건데요. 어, 보통 개인적으로 저희가 굿을 진행할 때는 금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어, 상황이 안 돼서 못 하시거나 형편이 안 돼서 못 하시는 경우들 많이 계세요. 음, 그런 분들 위해서 음, 단체로 어, 이렇게 진행을 하는 부분이고요. 자, 어떤 분들이 해당이 되냐면, 저희가 왜 그 조상님들이 구천에 계시지 않고 저승을 잘 가셔야 자손들을 돌봐준다, 그리고 자손들이 편안하다, 이런 표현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신도들과 저희 가족들 같은 경우에는 해마다 합니다. 음, 그냥 해마다 옷 한 벌 새로 갈아입혀드리고 어, 맛있는 음식 대접해드리고 어, 신령님들 계신 데에서 잔치 벌려드린다. 어, 그리고 저승에서도 힘을 키워드린다. 어, 이런 개념으로 저희들은 늘상 하는 행사고요. 어, 이게 낯설고 어, 처음 듣는 얘기예요. 잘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어, 제사가 없어진 집 계실 거예요. 음, 그리고 있던 산소 윤달에 이장하거나 없앴습니다 하시는 경우, 그리고 돌아가신 지 만 삼 년 안쪽에 어, 어른이 계십니다. 이런 경우에 해당되시고요. 뭐 조금 억울하게 가시거나 좀, 어, 자살 뭐 이런 걸로 좀 좋지 않게 본인들 스스로 목숨 끊으신 경우, 이런 경우라면 좀 천도가 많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냥 저희는 어, 일 년에 한 번 제사상 차려드리듯이 제례의식을 통해서 진오귀 천도굿을요. 어, 액수는 소정의 액수지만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다 삼십 가정이 모여서 이렇게 진행을 한답니다. 부득이하게 못 오시는 경우에는 이제 사진이나 이런 거 통해서 보내드리고, 조상님의 말씀이라든지 신령님의 공수 이런 것도 전달은 다 해드리고요. 어, 백중 이러면 젊은 친구들은 잘 모르더라고. 그런데 저희가 그렇잖아요. 가장 가까운 형제 그리고 부모, 음, 저는 친가 할아버지 할머니, 뭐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까지는 굉장히 가깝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생에 뵀었던 분이 돌아가셔서 마음이 좋질 않아, 이런 경우에도 해드리면 그분들 반드시 어, 그 정성에 감동하시고 좋은 데 가실 거라고 저는 믿고요. 어, 그냥 개인적으로 굿하기에는 너무너무 부담입니다 하는 경우에는 백중 단체 진오귀 행사에 뭐 꾸준히 참여하셔서 진행만 하시고 온 마음 정성 다해서 기도하신다라면 아마 두세 번 정도 하신 이후에는 조상님들이 굉장히 편안하시지 않을까, 어, 그런 바람으로 저는 항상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백중 전에 일단 두세 번 기도 갑니다. 어, 불 밝혀드리고요. 백중 당일 행사 어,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삼일 일요일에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또 기도를 갑니다. 가서 또 불 밝혀드리고 조상님들 좋은 데 가시라고, 어, 저승문 열어달라고, 힘 실어 가시라고, 그리고 원도 풀고 가시고 한도 풀고 가셔야 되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 어, 제 나름 굉장히 간절하게 기도를 마치고 이제 그 행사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경비를 받고 해드리는 거니까요. 어, 생각 있어요 하시는 경우에는 어, 미리 이제 저한테 문자로 문의 주시고요. 어, 입금 순서대로 삼십 가중만 딱 정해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팔월 안쪽에는 꼭 접수를 하셔야 되고요. 어, 제가 팔월 달부터는 기도를 돌 겁니다. 네, 그래서 팔월 초순이나 중순 늦어도 어, 말까지 안에는 꼭 해주셔야 일 진행하는데 차질이 없기 때문에 미리 영상을 올려드리는 점, 네, 그리고 참고하시고요. 어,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요즘 굉장히 덥죠. 어, 너무너무 힘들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어, 찬 거 너무 많이 드셔서 어, 장염 걸리시거나 배탈 나시지 않도록 어, 조심하시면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